이 부동산이라는 게 사실 그 인간이 이렇게 결정하는 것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 인간 항상 그 과거를 반복하잖아요. 그런 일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 과거로 보는 집값의 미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항상 이런 것들을 준비하다 보면은 진짜 소름돋게 비슷한 경우들이 많아요. 요즘에 토지거래 허가구역 풀렸다고 해가지고 강남발 상승세가 되게 매섭습니다. 그래서 뭐 순식간에 삼억이 올랐네, 오억이 올랐네, 뭐 호가지만 뭐 칠억, 십억이 올랐네 이런 얘기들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게 지금 어 지수에도 좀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통계치에서도 반영이 되고 있는데 이게 상승세 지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게 토허제가 풀린 곳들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게 약간 불쏘시개가 돼가지고 눌렸던 그 수요까지 같이 밀어 올리면서 인근 지역까지 같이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원래 토허제가 풀리면 반대로 좀 페널티 아닌 페널티를 받는다고 말했던 반포가 아니다, 우리도 이제 더 간다 하면서 지금 끝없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호가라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 조만간 뭐 실거래가 뜰지도 모를 수준인데, 반포에 이제 팔십사 제곱짜리 국평이 이제 막 칠십억의 호가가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게 일 년 전만 해도 이제 막 오십억, 육십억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뭐 십억이 막 일 년에 막 십억씩 올라가는 수준으로 지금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도대체 이렇게 가는 게 정상인가? 한마디로 지금 서울 상급지 집값이 계속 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끝도 없이 가는 걸까라는 거에 대한 의문이 있으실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이십 년 전으로 돌아갑니다. 이십 년 전으로 딱 돌아가면은 과거에 버블 세븐이라는 게 있었어요. 버블 세븐. 뭐 아이돌, 옛날 아이돌 이름처럼 들리실 수도 있는데 정부가 말한 이야기입니다. 정부가 일곱 동네가 과열됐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버블 세븐이라고 불러가지고 이게 유명해진 건데, 이때에 이십 년 전으로 돌아가 보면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조금 어느 정도 체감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버블 세븐만 악의 축인가? 이게 이천육 년 유월의 기사입니다. 이 오월 십오일에 청와대가 강남 삼 구와 목동, 분당, 평촌 뭐 이런 데들을 다 포함해가지고 악의 축 버블 세븐이라는 걸 딱 이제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이름을 정부가 만든 거예요. 자, 일곱 개의 거품. 그래서 이제 일곱 곳은 거품이니까 여기 때려잡겠습니다 라고 이제 발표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원래 정부는 여기가 이제 과열됐으니까 여기가 지금 고점 구간이니까 사지 마세요라고 말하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오히려 이게 토지거래 허가구역 같은 효과가 난 거예요. 토허제로 딱 묶어버리니까, 잠삼대청 묶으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야, 여기가 지금 정부가 찍어준 핵심 지역이구나 해가지고 그 동네를 그 막히기 전에 사야 된다 하면서 막 더 몰려가. 그래서 이 버블 세븐도 똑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자, 여기에 핵심 지역으로 일곱 곳을 찍자마자 가격이 더 올라갑니다. 토허제랑 똑같았죠.
그래서 이거 뭐 푸니까 어떻게 돼? 눌려 있을 뿐 결국에 더 올라갔던 거랑 똑같은 개념이 일어났던 건데, 아까 잠깐 말했지만 서초, 강남, 송파 해가지고 그때도 강남 삼 구, 강남 삼 구 했었습니다. 근데 여기에 목동하고 분당, 평촌, 용인이 들어갔어요. 지금 생각하면은 용인? 왜 들어가? 어, 평촌 왜 들어가? 뭐 이런 생각들을 하실 텐데 이게 이십 년 전이에요. 이십 년 전. 이십 년 전은 이 평촌도 연식이 한 십 년 정도밖에 안 된 거죠. 얼마 안 됐어요. 연식이. 한 십몇 년 정도밖에 안 됐으니까 아직 그래도 신축급이고 신도시잖아요. 분당도 나쁘지 않은 연식이었겠죠. 그리고 목동, 뭐 송파, 강남, 서초 다 그래도 그때도 조금 낡긴 했지만 지금 정도의 연식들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용인도 이 대형 평수들이 좀 많았었고요. 나름 좀 신도시급으로 좀 지어놓은 것들이 좀 많아서 이 학군도 좀 괜찮은데 연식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또 강남 접근성도 좀 좋은 동네들, 이런 위주로 해가지고 가격이 급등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바로 이게 있었어요. 뭐냐면 다주택 규제가 있었습니다. 다주택 규제. 그때도 똑같았어요. 그래서 앞으로 다주택 사지 마라 해서 세 채 사면 막 중과시키고 뭐 종부세 막 때리기 시작하고 양도세 막 엄청 올리고 이러면서 집을 여러 채 사지 말라는 정책들을 본격적으로 추진한 뒤에 버블 세븐이 일어납니다. 자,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때는 버블 세븐이라고 불렀는데 지금 단어로 바꾸면 똘똘한 한 채입니다. 그때 그 시절 이십 년 전에 버블 세븐은 다 똘똘한 한 채였어요. 나름. 왜냐면 살기도 좋고 집도 연식도 뭐 괜찮거나 아니면 학군이 되게 좋거나 아니면 이제 출퇴근이 되게 좋은, 그럼 한마디로 살기 좋은 집의 결정체들이 버블 세븐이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주택 규제를 막 하기 시작하니까 한 채를 사야 되니까 똘똘한 한 채를 살려고 버블 세븐으로 갔던 거예요. 자, 그래서 그때 다주택 규제들 한 거 보면은 다주택자 탄력 세율 해가지고 십오 퍼센트를 더 붙인다. 양도세를 막 더 높이겠다. 그래서 전체 세율을 뭐 팔십이 점 오 퍼센트로 뭐 한 해 만에 뭐 이런 얘기들 나왔었고요. 뭐 종부세도 막 올린다고 하고, 그다음에 규제 지역으로 막 지정해가지고 막 대출 막아버리고 뭐 이런 것들을 지금 하는 거랑 거의 비슷한 것들을 다 했었습니다. 물론 지금이 더 강했었던 것도 있고요. 자, 거기다가 그때 공급 부족에 대한 우려가 있었어요. 정부한테 계속 공급을 많이 해라, 많이 해라 이런 얘기들을 막 전문가들이 많이 했었는데, 그때 정부는 어떤 걸 했냐? 아, 공급도 공급이지만 이제 규제를 하겠다. 이제 대출 규제, 다주택 규제 이런 것들을 막 하기 시작하니까 이제 공급도 잘 안 돼요. 공급이 안 되는데 가격을 잡으려고 하니까 이제 규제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도 그렇죠. 지금은 이제 물가 상승도 막 크고 하다 보니까 공급을 하고 싶어도 안 되는데 가격은 잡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니까 또 규제를 만지작 만지작 하잖아요. 이천사 년 기사입니다. 서울 아파트 공급이 앞으로 감소되는데 한 삼, 사 년 정도 지나면 진짜 문제됩니다라고 했었을 때가 이천사 년이에요. 그러면서 이대로 가면 공급 부족한데 어쩔 겁니까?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왔었고, 이천오 년에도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투기 억제만 해가지고는 안 된다. 이걸로 집값 못 잡고 좀 공급을 많이 해라. 특히 이제 가격에 많이 하락 요소로 주는 주택 건설을 많이 해야지만 이제 가격이 좀 잡히는데, 이게 규제 일변도로 가가지고 인허가나 이런 게 좀 안 되면 그러면은 나중에 더 큰 문제가 생깁니다라는 얘기들이 이천사 년, 오 년에도 많이 나왔었단 말이에요. 근데 규제가 계속 되니까 어떻게 돼요? 이게 끝나지 않는 거예요. 끝나지 않고 계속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어디로? 똘똘한 한 채들로 가는 거예요. 버블 세븐으로. 자, 공급 부족에 따른 집값 불안 우려가 계속되고 있다 하면서 이천육 년에도 막 기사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원래 공급이 많았는데 뭐 점점 꺾이고 이러니까 이거 인허가 빨리 풀어야 되고 뭐 점점 공급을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라는 얘기들이 막 나오기 시작했어요. 자, 그러면 이때 경기가 좋았냐? 지금은 경제 안 좋기 때문에 집값 안 올라간다는 얘기 많이 하시는데 이때는 그럼 경제가 좋았을까요? 아니었습니다. 이때도 소비자 체감 경기가 계속 악화되고 있다 해서 어, 지금도 경기가 안 좋지만 더 안 좋아질 거예요 라고 보는 분들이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버블 세븐이 막 달리기 시작합니다. 경기가 안 좋았는데 왜 집값이 오를까? 다주택 규제를 하면서 계속 좋은 걸 하나를 사라고 하니 그 올라가는 애들은 뻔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올라가니까 다른 지역에 가지고 있는 분들은 박탈감이 더 커지고, 그러니까 야, 지금이라도 팔아서 저거 사야지 라는 게 계속 반복돼요. 그러니까 올랐기 때문에 더 오르는 그 구조가 계속 이어진다는 거죠. 강북은 올랐을까요? 강북은 안 올라가요. 강북은 안 올라가고 계속 강남하고 이제 뭐 버블 세븐 막 이런 데들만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육 년 기사입니다. 강남은 계속 올라가는데 강북은 너무 미미하게 올라가서 이게 뭐냐라는 그런 약간 한탄도 좀 있었어요. 이게 지금하고 똑같죠. 지금도 강남만 올라간다 하면서 똘똘한 한채 현상, 한채 현상 얘기들이 나오는데 지금도 강북에 올라가는 것들 보면은 다 살기 좋은 막 십오억, 이십억 되는 그런 아파트들이 올라가는 거지, 뭐 저렴한 구간에 있는 곳들은 다 지금 침체고 뭐 하락이 막 횡보하고 이런 동네입니다. 그래서 이게 계속 격차가 벌어지는 와중에 정부가 이제 어떻게 하냐? 안 되겠다 이거. 어, 주택담보대출을 막 막아버려요. 주택담보대출을 막으면서 이제 버블 세븐 쪽에다가 뭐 대출이 안 나가게 해야지 뭐 이런 얘기들을 막 합니다. 왜냐면 이 당시에 주택담보대출이 이 버블 세븐에 거의 한 삼, 사십 퍼센트가 쏠려버립니다. 그러니까 다들 똘똘한 한 채에 이제 광기에 이제 빠지기 시작하니까 대출을 받으면 무조건 여길 사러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계속 올라가. 그러니까 계속 올라가니까 대출을 더 받아서 계속 그걸 사러 가는 거야. 그러니까 계속 올라가. 그래서 또 받아서 또 사러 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안 되겠다. 대출을 막자 해서 대출을 막 갑자기 막 중단시켜버려요. 지금은 똑같습니다. 순증액 한도를 부과한다. 지금 정부가 이런 거 한다고 그러잖아요. 은행별로 한도를 부과하겠다. 이런 걸 해가지고 대출 총량 규제를 막 들어갑니다. 이때 이제 극약 처방이라고 하면서 했었던 거를 최근에는 막 이제 자주 하잖아요. 이런 것처럼 이제 규제 일변도로 간다고 해서 잡히지는 않는다. 자, 이때도 이런 게 있었습니다. 이제 고가 주택은 나쁜 거, 이런 개념이 있어가지고 이 당시에는 이제 육억이면 되게 비싼 집이었어요. 그래서 육억이 넘어가면은 이제 뭐 세금도 많이 내고 뭐 보유세도 늘어나고 뭐 대출도 안 나오고 뭐 이런 것들을 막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싼 주택에 대해서 규제가 강했는데 비싼 주택들이 더 올라가더라. 자, 왜 그랬을까? 이 버블 세븐이라는 단어를 똘똘한 한 채로 딱 바꿔보시면 돼요. 아, 똘똘한 한 채를 규제해?
잠깐만, 근데 쟤는 계속 올라가는데, 근데 규제한다는 건 뭐예요? 못 사게 하겠다는 거잖아요. 못 사게. 대출도 막고 뭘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못 사게 하기 전에 사겠다. 더 빨리 사러 가야 된다 라고 하면서 수요를 더 끌어당깁니다. 그러니까 지금하고 약간 똑같은 반응인 거죠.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풀리니까 어떻게 돼요? 야, 이거 저거 더 올라가기 전에 사야 돼 하면서 가서 막 그냥 호가를 다 올려주고 사잖아요. 그러면서 호가가 뛰었다고 해서 더 오는 이 구조가 지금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당시에 지방은 어땠을까? 강북도 안 올라가는데 지방이 올라갔을까요? 아니겠죠. 거의 뭐 죽지 못해 살고 있었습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던 시절입니다. 이때도 신기하게 똑같습니다. 미분양 주택의 팔십칠 퍼센트가 지방에 있었는데 어, 지금하고 비슷한 수준이에요. 그때도 미분양 주택이 한 칠만 호를 넘어가기 시작하고요. 이게 나중으로 가면 거의 십삼만 호까지 늘어나기 시작하는데 대다수가 지방에 미분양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서울 쪽에는 미분양이 별로 없었어요. 그런데 공급 부족하다는 얘기가 계속 나온다고 했잖아요. 근데 다주택 규제는 계속 있어. 그러니까 서울에 똘똘한 한 채로 계속 몰려가고 있으니 지방에 누가 집을 사러 갑니까? 안 사겠죠. 그러니까 지방 미분양이 문제인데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해결이. 버블 세븐만 계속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똘똘한 한 채들만 계속 올라가는데 이 지방 사람들은 이제 박탈감이 더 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야 뭐야, 저기는 뭐 육억을 넘어가고 막 십억 가까이 된다고 하는데 우리 동네는 뭐 지금 뭐 이억 삼억도 못 하고 있으니, 옛날에는 비슷했는데 점점 막 격차가 벌어지고 있는데 이게 몇 년째 이어지고 있으니까 너무 속상해서 못 살겠다 라는 얘기들을 합니다. 자, 이거는 데이터로도 볼 수 있는 게 이천사 년도 보면은 상승률이 그게 비슷비슷합니다. 여기서 이천오 년 되면서 어디가 올라? 버블 세븐이 막 급등하기 시작합니다. 버블 세븐이 막 쭉쭉쭉 매달 막 쫙쫙쫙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야. 그리고 잠깐 대출 규제에서 주춤하고 다시 또 올라가는 급등 규제 급등 규제 이걸 반복합니다. 어디? 똘똘한 한 채들만 막 올라가는 거야. 그런데 대전이나 부산은 그냥 계속 그냥 지지부진하게 그냥 영 퍼센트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이 정도면 하락하는 곳들이 상당히 많다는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방은 뭐 미분양하고 싸우고 있었으니까. 그러면 이게 무한정 갔을까요? 아니겠죠. 이 버블 세븐 효과도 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언제까지 가냐면 무한정 계속 오를 수는 없잖아요. 무한정. 그러니까 다른 집들은 그대로 있는데 우리가 간다 해도 계속 갈 수는 없어. 뭐 두 배 이상 비쌀 수도 있다고 쳐요. 근데 세 배 이상 비쌀 수 있냐, 네 배 이상 비쌀 수 있냐, 다섯 배 이상 비쌀 수 있냐, 이건 안 되잖아요. 왜냐면 집이라는 거는 약간의 어떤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막 두 배, 세 배 될 정도의 차이가 어떤 특정 지역 안에서 벌어지기는 쉽지 않다. 그만큼의 어떤 차별화 요소가 많진 않죠. 먼저 오르고 늦게 오르고의 약간 선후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무한정 격차가 벌어질 수는 없는 것인데, 이것도 결국에 몇 년간의 이런 상승을 하다 보니 막판에는 이제 머뭇, 머뭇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이때 버블 세븐 쪽에 아까 막 대출 규제하고 막 이런 것들이 계속됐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규제, 규제, 규제를 계속 더해서 수요들이 막 빨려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먼저 사야 돼, 먼저 사야 돼 해서 사람들이 사긴 샀는데 이제 규제가 계속되니까 이제 피로감도 있는 거죠. 너무 많이 올라갔으니까.
근데 다른 동네들은 잠잠해. 뭐 강북도 잠잠합니다. 근데 이 동네들만 막 미친 듯이 올라가니까 어느 순간 야, 이게 맞아? 라는 생각을 사람들이 했겠죠. 그러면서 가격이 이제 빠지기 시작합니다. 천천히 이제 막 빠지기 시작해요. 근데 그럼 여기서 이제 상승세가 끝났냐? 아닙니다. 어떻게 되냐면 이제 그 소위 말하는 똘똘한 한 채들이 극단까지 치고 올라가니까 이제 그 옆에 있는 덜 똘똘한 한 채들 있잖아요. 이 친구들이 찬밥 신세였는데 너무 많이 차이가 나니까 이거를 봤더니 저기는 너무 싸네? 라는 생각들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상승세가 옆으로 퍼져. New Bubble Seven이 등장합니다. New Bubble Seven. 자, 우리가 원래 이제 일곱 명의 우리가 이제 버블 집단이었는데 얘네가 이제 주춤하니까 형들 비켜, 이제 우리 차례 하면서 우리들이 간다 하면서 이제 일곱 형제들이 나타납니다. 어디냐면 여러분들이 약간 의아해 하실 수도 있어요. 이게 의정부, 시흥, 양주, 이천, 강북구, 노원구, 도봉구 뭐 이런 데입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너무 싸다. 그래서 의정부가 난리가 나는데 이때 버블 세븐이 아니라 버블 에잇으로 불러달라 하면서 의정부가 막 치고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이천, 강북, 노원 이런 데들도 막 올라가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천팔 년 기사입니다. 단기간에 급등한 강북 집값, 거품 경계령이 떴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보면은 이때 정말 싸잖아요. 주공 칠 단지가 이억 오천이었는데 한 삼 개월 지나서 이억 구천이 됩니다. 그러면은 뭐 액에 사천 올랐네가 아니죠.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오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폭등을 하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눌려 있다가 벌어져 버리니까 올라갈 때는 순식간에 따라 올라가요. 뭐 도봉 방학 대원 그린 일억 오천인데 일억 팔천으로 튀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겁니다. 워낙 싸니까 이게 지금 삼천만 원 오른 게 아니라 이십 퍼센트 올랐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순식간에 이십 퍼센트가 튀었는데 이거는 어마어마한 상승세 아니겠습니까? 이게 이제 규제 풍선 효과에다가 이제 피로감까지 더해져가지고 안 올라갔던 곳들 가자 해서 이제 갑자기 이제 급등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되냐? 버블 세븐 지역에서 이제 막 사람들이 막 쏠림 현상이 어느 정도 좀 빠지기 시작하고, 그리고 우리 동네는 절대 안 돼 했던 데들이 갑자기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급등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저기가 올라가네 하면서 사람들이 이제 순식간에 절로 갑니다. 자, 그래서 이 버블 세븐은 빠지는데 서울 나머지 집값들은 올라가는 구조로 가는 거죠. 결국에는 갭 메우기, 뭐 키 맞추기 이런 것들이 극단까지 가서 터지기 시작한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 강북은 계속 올라가고 이 버블 세븐 똘똘한 한 채들은 그러면 계속 내려가서 만났느냐? 그러지 않았겠죠. 이 상승장은 언제 끝나느냐? 공칠 년도에 서브프라임 사태가 터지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그 당시를 되돌아보면은 아무도 예상을 못했어요. 예상을 못했고 당연히 한국 사람들도 예상을 못했죠. 이때 리만 브라더스가 망하기 직전에 우리나라가 이거를 인수하네 마네 했었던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그 리만 브라더스 망하는 회사를 한국이 인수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때 인수했으면 정말 우리나라 정말 대단히 큰 폭탄이 터졌던 거였을 텐데 운 좋게도 그거를 피하면서 좀 덜 터진 거죠. 어찌됐든 이때 이제 미국발 경제 위기가 터지기 시작하는데 미국 주택 담보대출을 가지고 약간 신용이 안 좋은 그런 뭐 저소득층 아니면 뭐 신용이 좀 애매한 불량자들한테 나간 대출 쪽에서 사고가 터지니까 집값이 이제 무지막지하게 폭락하기 시작하고 여기에 나갔던 돈들이 어마어마했는데 이게 유럽까지 번지면서 전 세계적인 금융 위기로 이제 번져 나가기 시작합니다. 다행히 우리나라는 이 서브프라임 모기지랑 직접적인 연관이 없었어요. 그때 금융시장에서 바로 연계된 게 없었기 때문에 야, 뭐가 사고가 터졌구나, 세계 경제가 심각하구나라는 느낌은 받았지만 이천칠 년에 터졌는데 실제 우리나라는 이천팔 년 그 여름쯤부터 슬슬 체감이 된 거예요. 거의 한 일 년 정도의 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천팔 년 봄 뭐 여름까지만 해도 크게 이렇게 체감을 못했어요. 그때 경제가 아주 나쁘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천팔 년 이제 구월 추석 지나고 이제 겨울 들어가면서부터 경제가 급격하게 이제 경제 위기급으로 막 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 버블 세븐뿐만 아니라 모든 곳들이 이제 난리가 나기 시작하면서 집값이 이제 쭉 빠지죠. 물론 이게 이천구 년에 한번 반등을 또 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또 이제 빠지는데 어쨌든 금융시장에 위기감이 엄청나게 컸어요. 이게 최근으로 이제 얘기를 하면 이천이십삼 년 일월 같은 때가 된 거죠. 뭐 그때 둔촌주공 망한다 할 때 있잖아요. 둔촌주공 분양받으면 망한다고 막 모두가 말하던 그 시절, 집 사면 진짜 큰일 난다고 말하던 그 공포감 같은 수준보다 더 큰 수준의 공포감이 이천팔 년 요 시월, 십일월에 오기 시작합니다. 우리나라가 이때 아이엠에프를 극복한 지가 얼마 안 됐을 때여가지고 야, 이제 우리나라는 또 망하는구나, 어, 겨우 살아났는데 이제 아이엠에프 한 번 더 맞아서 우리나라 망하는구나라는 게 일반 시민들한테 엄청나게 많이 퍼졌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뉴스에서도 맨날 제이의 아이엠에프 금융위기 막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서브프라임 해가지고 뭐 거대 공룡 그 투자은행이 망하고 무너집니다 이런 기사들이 막 나옵니다. 이제 어떡하지? 야, 다 팔아야 되겠다. 다 팔고 현금 들고 어떻게 뭐, 어? 도망가야 되겠다 이런 마인드가 사람들한테 엄청 퍼졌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심각하진 않았는데 막 던진 거예요. 이천팔 년 때. 그러니까 집값이 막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야, 그렇게 심각한 건 아니었네 하면서 이천구 년에 다시 회복을 했었거든요. 그만큼 시장의 공포감이 어마어마했다. 근데 여기에다가 이제 또 한 번 이제 찬물을 끼얹은 게 이제 엠비 정부 때 반값 아파트 분양을 한다고 하면서 이제 보금자리 주택을 막 공급하고 실제로 이제 거의 민간 기업들의 거의 절반에 가까운 금액으로 이제 분양을 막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시장에 나왔던 약간 고가 분양했다고 말하는 그런, 어, 강남이나 이런 데 분양했던 것들이 다 미분양이 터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제 시장은 완전히 이제, 어, 가라앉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공급이 더 될 것이다. 이제 집값은 더 싸게 나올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오는 신축 분양받을 필요가 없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지금 뭐 마래푸니 뭐니 온갖 그 지금 유명한 단지들 있죠. 다 미분양을 맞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서울은 대규모 미분양 사태로 가기 시작하고요. 그러면서 이천구 년부터 서울도 막 하락을 하기 시작합니다. 반포 래미안 퍼스티지가 미분양이 터져가지고 제가 그때 삼성물산 직원이었는데 삼성물산 직원들한테 이거 특별 할인 분양한다고 막 메일이 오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때 아무도 그걸 안 샀어요. 야, 미쳤냐? 그걸 육억 주고 사게? 하던 시절이 지금으로부터 한 십오 년 전입니다. 반포 래미안 퍼스티지가 미분양이었으니까 뭐 말 다 한 거죠. 그러면서 이 시장은 완전 암흑 속으로 가기 시작하는데 이때 이제 지방 소형 아파트들이 이제 꿈틀꿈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는 너무 눌려 있었던 시절이 길다 보니까 저기 키 맞추기가 이제 강북하고 맞춰지는 그 수준이 도달할 때쯤까지도 여기는 계속 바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구 년부터 저기가 망했는데 우리는 너무 싼데요 하면서 여기서 슬슬 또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다주택 규제들이 막 풀리기 시작합니다. 왜냐면 상황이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뭐 이제는 중과 이런 걸 할 수가 없었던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막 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지방으로 돈들이 좀 가기 시작하죠. 자, 그러다가 다 안 가고 지방에 미분양도 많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서울도 미분양이 막 생기니까 안 되겠다 해서 정부가 이제 양도세 한시 면제를 하면서 감면 혜택을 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양도세를 전액 면제시켜주겠다. 지방은 다 해준다. 그리고 수도권도 뭐 조금 외곽지는 다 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그 양도세를 풀기 시작해요. 미분양을 해결하기 위해선 양도세 면제부터 해야 된다. 뭐 다주택 규제 풀고 대출 규제 풀고 막 풀기 시작합니다. 취득세도 다 풀어주고 막 그랬거든요. 그리고 오십 퍼센트 감면이라고 해서 서울에서 뭐 인근 지역 있죠. 인천이나 뭐 이런 곳들도 이제 조금 그나마 좀 규제하던 지역들도 이제 양도세를 감면해주면서 이 미분양을 떨기 위해서 이제 막 고군분투를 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서울 수도권은 미분양 때문에 막 힘들어 하는데 지방은 막 가격이 막 올라가기 시작하고 대출 규제도 풀리고 다주택 규제도 풀리기 시작하니까 너무 쌌잖아요. 서울은 너무 비쌌고. 그래서 서울에 있는 사람들이 지방으로 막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이제 지방 대상승의 시대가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펼쳐지기 시작하는 거죠. 이때는 사람들이 두 부류로 나눴어요. 서울에 있는 분들은 야, 다 망했다. 뭔 집을 사 라고 하면서 아무도 관심 안 갖던 시절인데 소수의 사람들이 저기 지방에 가면은 지금 난리라는데요. 뭔 지방의 집값이 난리야. 뭐 가지마, 사지마. 이런 사람들을 뚫고 갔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 중에 하나가 이제 저였는데 그때 갔을 때는 뭐 어마어마한 시장이었어요. 이 집이 뭐 오천만 원짜리인데 전세가 막 사천팔백만 원 막 이럽니다. 그만큼 지방 사람들은 패닉에 빠져가지고 집을 던지고 있고 전세를 얻으려고 전세가 막 품귀 현상이 일어나서 매매가랑 전세가 막 붙어버려요. 그러니까 뭐 삼백만 원, 사백만 원으로 막 집을 살 수 있던 시절이었죠. 왜 그렇게 살 수 있었나요? 라고 생각하면 그만큼 공포감이 너무 심해가지고 사람들이 막 가치를 생각 안 하고 집을 던지던 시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울 사람들도 집을 안 사가지고 다 신축 아파트가 미분양 나던 시절이었는데 어떻게 지방 사람들도 집을 사겠어요. 무서워서 못 사고 막 팔았죠. 이걸 캐치한 사람들은 지방 가서 막 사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 바로 시장이 이상하면 바로 시장은 회복하거든요. 그래서 십일 년, 십이 년, 십삼 년, 십사 년에서 지방의 전세가 폭등하기 시작하고 집이 부족하니까 그러면서 그 전세 폭등발 매매 상승이 시작되는데 어마어마하게 올라갑니다. 오천만 원짜리 아파트가 순식간에 일억 이천, 일억 삼천까지 올라가거든요. 이, 삼 년 만에. 한 이삼백 퍼센트가 올라가던 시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당시 서울은 하우스 푸어의 시대였다. 이 똘똘한 한 채의 결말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사실 우리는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올라갈 수 있을 만큼은 계속 올라갈 거예요. 올라갈 만큼 쭉 가겠죠. 언제까지? 이 규제가 풀리거나 아니면은 뭐 경제 위기급의 어떤 사태가 터져가지고 사람들이 공포감에 빠질 때까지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한계치에 다다를 때까지 가면요, 그 상태에서 이게 다주택 규제를 풀던지 어떤 시그널이 좀 나와야 되는데, 과거의 사태를 보면요, 잘 안 돼요. 그게 잘 안 되고 끝까지 어떻게든 그 쥐어짭니다. 왜냐면 이거를 이 정치적인 그런 문제로 이제 엮이기 시작하면은 이 정부나 아니면 정치권에서도 이 규제 해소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됩니까? 이게 역설적으로 정부가 버블을 더 키웠던 그런 과거 사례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걸 지금도 뭐 하고 있는 거죠. 뭐 세법이나 정책이 다주택을 여전히 규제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 상황에서 예전 버블 세븐처럼 지금 공식 지정을 안 했지만 버블 세븐이 아마 똑같이 일어나고 있을 겁니다. 지금도 한 일곱 군데 정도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만큼 정부의 정책의 어떤 문제가 이런 일들을 좀 야기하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되죠? 특정 지역만 수혜를 봅니다. 저때 용인 막 난리 났었습니다. 그때 막 육십 평대, 뭐 칠십 평대 이런 것들 용인에 많거든요. 이 강남에서 아파트 팔아가지고 용인 가서 육십팔 평 집 사가지고 방 다섯 개짜리에서 아이들 두 명하고 취미방 같은 거 하나 만들어 놓으시고 이 산을 보면서 약간 그 숲뷰죠. 숲뷰를 보면서 이 분당선 타고 출퇴근해요. 뭐 이런 얘기들이 그때 많았거든요. 그게 되게 쿨하고 멋지다고 막 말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그때 이제 신축 선호도가 높았죠. 그러니까 그런 지역들은 막 수혜를 받는데 대다수의 지역들은 하락하는 거예요. 미분양은 막 쌓여가고 사람들은 상대적 박탈감이 너무 커져가지고 저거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할 거냐 하면서 막 어, 화를 내고, 그러니까 다주택 규제는 더하고 대출 규제는 더하던 시절이었어요. 그러다가 오를 만큼 오르기 시작하면은 이제는 더 못 올라가고 풍선 효과가 이제 시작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옆으로 이제 막 퍼져나가는 거죠. 뭐 지금처럼 강북과 강남의 격차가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나중에 언젠가 강북으로 갑자기 쏠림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 전에 다주택 규제 완화를 좀 하면 한 채 쏠림을 조금 풀 수 있겠죠. 그나마 지금처럼 강남의 아파트 한 채가 신축이라고 물론 하지만 칠십억을 가는 게 뭐 저는 정상적인 그런 속도라고 보진 않거든요. 그러면 이런 쏠림 현상은 다주택 규제를 푸는 걸로 우선은 좀 해결을 해야 될 텐데 이게 쉽지 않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제 강남 집값은 어디까지 더 갈 것이냐, 이거는 사실 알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봐요. 이거는 정부나 아니면 어떤 지금 시황에서 봤을 때는 이 시황에서는 끝을 모르고 가다가 지나고 나서 보니 거기가 고점이었네 라고 할 때까지 올라가겠죠. 그리고 풍선 효과는 시작이 될 것이다. 결국에 높은 것은 아래로 내려오고 낮은 것은 위로 올라가는 게 어찌 보면 이제 시장 경제의 원리겠죠. 근데 이거를 지금 정책이나 이런 것들이 인위적으로 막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국민적 합의가 잘 안 돼요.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이해도가 높지 않은 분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야, 이게 뭐가 문제냐라고 하시는데, 이거는 결국에 거품을 더 키우고 버블을 더 키운 다음에 옆으로 풍선 효과까지 일어나서 다 완전히 버블을 키운 상태에서 뭐 터져도 터질 것이다. 그리고 나면은 아마 규제들이 막 빠르게 풀릴 것이고, 그때가 어찌 보면은 이제 뭐 투자를 하는 사람들한테는 좋은 시절일 수도 있는데 국민 전체한테 좋은 거냐? 이건 잘 모르겠어요. 그때 되면 또 패닉에 빠져가지고 사람들은 뭐 던질 것이고, 그때 또 약간 투자 마인드가 있는 사람들은 또 싸게 또 집을 사겠지만, 그게 좋다고 보는 사람도 있고 나쁘다고 보는 사람도 있겠죠. 누군가한테는 기회지만 대다수 국민들한테는 굳이 왜 이렇게까지? 라는 좀 안타까운 저는 상황이라고 봅니다. 근데 이게 해소가 안 되기 때문에 끝을 알 수 없을 만큼 계속 달려갈 것 같다. 언제까지? 터질 때까지 간다. 저는 뭐 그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